네, 안녕하세요. 3편 한번 찍어볼게요. 희와 같이.
화로.
너 어디 있어?
응? 어딘가.
같이 가자.
어, 철 대박. 오.
근데 있잖아.
응.
너 거는 뭔가 이상해.
왜?
어?
왜?
몰라.
왜?
뭔가 이상해. 화로랑 조합대 같은 거.
이상해.
조합대 위에 뭐 이상한 게 들어있어. 뭐, 아, 그래?
원래 이런 거 있었는데.
그건 텍스처 팩이고.
나 철, 나 나무도 많아.
그 줄이 아니, 줄 말고 다른 게 있어. 야, 너 어디 있어?
조합대? 야, 이 영어 뭐냐?
나 다른 곳 왔어.
야, 빨리 와.
어, 철이다.
나 보여?
아니? 이름표도 안 보여. 어, 너 왜 위에 있어?
응? 나 지금 이거 철 굽고 있거든.
어, 그래.
철 곡괭이 만들었어. 짱.
아이고. 나 지금 철 21개.
응. 21개? 오, 나이스.
응.
잘했어. 어, 또, 나 집 만들면서 나 광물 캐고 있어.
헉,
철 발견.
그것도 좋긴 하다. 야, 절벽이다.
진짜?
봐봐. 봐봐, 절벽.
뭐? 뭐야? 어, 렉 걸려.
렉 걸린다고? 내가 렉 걸려야 되는 거 아니야?
렉이 걸려. 아니야.
아닌가? 어, 철?
그러라는 법은 없어.
너 나랑 너 맵으로 들어갈 때는 너가 렉 걸리잖아.
어. <laughs> 이상한데?
어, 잠깐만, 자갈로 막혔어, 길이. 근데
이 영상 찍고 있어, 지금. 어, 뭐야? 어, 잠만.
뭐야? 야, 나는 렉 안 걸리는데 왜 너만 렉이 걸리냐?
심한 렉이야, 이건.
잠깐만, 나 횃불 9개야. 어, 금!
진짜?
응.
오, 나이스.
근데 나 철곡갱이 없는데. 아, 여기로 이어진 거네. 너 어딨어?
야, 철 구워.
철곡?
철 구워. 아, 잠시만. 나 니 보이는지 확인.
나는 이름표 보이는데, 너.
내 이름표가 보인다고?
응, 너 밑에 봐봐.
밑에. 어, 보인다.
보이지 않아?
야, 빨리 올라와.
보여?
올라와.
올라와? 잠깐만, 나 저 앞에 좀 캐고.
올라와, 빨리.
응. 나 횃불 좀 꺼낼게.
응.
횃불을 다 써간다.
농사 지을래?
영상? 야, 잠깐만, 나 크리에이티브로 바뀌었어.
아, 괜찮아. 아이템은 아니야.
알아.
인벤토리 봐봐. 아이템 아니지.
안 해놨다.
야, 삽을 만들까? 갱이를 만들까?
삽.
삽?
응.
아니야, 돌삽을 쓰자.
돌삽? 그래?
아니, 돌갱이도 쓰자, 그럼.
돌갱이?
갱이는, 돌 많아, 나.
있어? 그래?
돌 64개.
왜?
철갱이 만들어. 괜찮아?
시청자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하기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
네. 야, 여기다가 우리 농사 짓자.
그래?
여기 나 농사 지을게.
응. 나 지금 가고 있어. 근데 또 이름표가 갑자기 안 보이기 시작했어.
난 보이는데.
응, 보인다. 야, 이거 이름표가 자꾸 사라진다.
왜 네가 멀리 가서 그래.
그런가? 나 지금 가까이에 있는데?
씨앗.
그래?
나이스. 당근 같은 것도 길러야 돼.
너구레 그거 있어?
어?
그거 땅, 그 동굴.
어.
그래?
동굴?
응.
없어. 내 주변에?
야, 너, 응.
없어.
그래?
야, 나 근데 이거 돌 거울 만들어 놓고 한 번도 안 썼다.
응. 허. 몬스터가 없으니까. 쓸 일이 없지.
근데 좋아.
허. 나 지금 너랑 가까워지고 있어.
뭐야. 올라오면 물이란다. 자, 이게 5칸까지 되니까.
아, 어두워! 거의 됐다. 어, 물 떨어진다.
그래? 나 니 보인다.
그래? 아, 어두워.
안녕. 오, 아, 스킨 바꿨네?
응.
지금 몇 분 찍었어?
멋지지 않니? 나 지금 5분 18초.
자!
응.
오, 우리 생각보다 많이.
야, 우리 더 찍을래?
나 근데 배터리가 없잖아.
몇 분인데?
응? 나 지금 5%.
어, 미안. 나 알람.
죄송. 야, 이렇게 밝혀주면은,
너 어딨어? 아, 거잖아.
맞아. 그만. 야, 그만. 그만 밝혀. 나 보여?
응.
그래. 야, 저것 봐. 태양. 아.
미안.
아.
<laughs> 아니, 나 실수로 눌렀어.
자.
야, 저기 태양 봐봐. 야, 내 거 봐. 내 걸로 봐봐.
아, 미안.
내 걸로 봐봐. 진짜 멋지다.
우와! 태양 어딨어? 야, 나는 이런데.
네. 난 태양 짱인데?
우와. 야, 동그란데? 내 걸로는 텍스처 팩이.
저거 태양인데?
야, 팩이 다양하다.
우리 태양 같은 거
야, 우리 집 진짜 빨리.
집 지었는데?
어디다가? 어딘데, 집이? 집이 어디냐고?
저기 땅굴.
어? 여기?
아니, 거기.
아!
이리야.
어디, 어디?
아니, 저기 네가 파놓은 땅굴 있잖아. 네.
아이씨.
이집이라 미안.
어디?
네가 파놓은 저거 땅굴 있잖아.
아, 내가 판 땅굴? 여기?
거기 화로 같은 거 그런 거기가 집이야.
아, 여기 있네.
를 넓히자.
그럴까?
그만 찍자 이제.
자, 이제부터.
야, 이제 잠시만, 잠시만.
어?
야, 일단 무릎을 그거.
잠깐만.
빨리 빨리 빨리
에이, 안 돼. 어? <laughs> 야, 이거 어떡해.
빨리.
야, 잠깐만.
뒤통수 보여?
아, 뒤통수가 보여. 아, 됐다, 됐다.
빨리요, 빨리요, 부탁해요.
자, 지금까지 좀비와 였습니다.
히요? 안녕.
끝! 좋아요, 구독하기 많이 많이 눌러.